최근 서울에서 발생한 불필요한 건강검진으로 인한 과잉 치료 사건은 중년 이상의 사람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이 사건은 특히 박진수 씨와 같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박 씨는 매년 받던 종합건강검진에서 의심되는 부분에 대해 추가 검사를 받았고 그 결과 신체와 정신에 큰 스트레스를 겪게 되었다. 병원에서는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해 매우 신중해야 한다는 조언을 했지만 과잉 검사가 오히려 그의 삶의 질을 떨어뜨린 사례로 보도되었다. 박 씨는 평소 건강에 큰 걱정을 하지 않았지만 매년 반복되는 검사와 의사들의 권유가 불안감을 증대시켰다. 검진에서 나타난 의심스러운 부분들이 계속해서 그를 불안하게 만들었고 그는 결국 여러 병원에서 검사를 받게 되었다. 그 과정에서 불필요한 약물과 치료를 받으면서 건강 상태는 점점 더 나빠졌다. 무엇보다 그가 느낀 가장 큰 문제는 심리적인 부담이었다. 정신적 스트레스가 점점 더 심화되면서 그는 매일의 생활이 버겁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이와 같은 사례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현실이다. 고령층에서 흔히 나타나는 과잉 진단과 치료는 단순한 신체적 문제에 그치지 않는다. 이 과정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것은 바로 심리적인 부담이다. 검진을 받을 때마다 느끼는 불안과 두려움은 결국 사람들의 정신 건강까지도 망가뜨릴 수 있다. 이제는 건강검진의 개념이 과거처럼 무조건 필요한 검사를 많이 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필요한 검사만 받는 것으로 변화해야 한다는 사실을 모두가 인식해야 할 시점이다. 많은 사람들이 검사는 많을수록 좋다는 신념에 따라 수시로 검사를 받지만 이는 잘못된 상식이 되어가고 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고 무엇보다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필요한 검사만 받는 것이 중요하다. 특히 나이가 많아질수록 불필요한 검진이 오히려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이 사실을 인지하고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건강관리 방식을 재점검해야 할 때가 왔다. 김서윤 씨는 건강 관련 블로그를 운영하며 자신이 경험한 건강검진의 과도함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그녀는 매년 받는 검진에서 여러 가지 수치들이 비정상적으로 나왔고 불필요한 추가 검사와 약물이 처방되어 큰 비용을 지출하게 되었다. 최근 그녀는 정신적 부담과 신체적 고통이 과잉 진단으로 인한 피해를 초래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중년 이상의 사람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검진의 필요성과 방법에 대한 재검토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서윤 씨는 자신이 경험한 과잉 검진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면서 그녀의 경험을 통해 많은 이들이 잘못된 상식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강조했다. 의사들은 때로 검사를 권유할 때 환자의 나이나 체력 상태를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수치나 증상만을 보고 진단을 내린다. 그런 경우 노년층에게 필요한 검사와 불필요한 검사를 구별하는 것이 중요하다. 서윤 씨는 특히 나이가 들어서도 몸에 큰 변화가 없을 경우 불필요한 검사로 인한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어떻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한 사례를 공개하며 경고했다. 그녀는 블로그에서 정기적인 검진을 넘어서서 스스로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기 시작했다. 서윤 씨의 글은 많은 중년층에게 인기를 끌었고 검진을 과도하게 받는 것보다 생활습관 개선과 정신적 안정이 더욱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과잉 검진을 피하고 자신에게 꼭 필요한 검사만을 선택하는 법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이경수 교장은 매년 건강검진을 받았지만 최근 검사 결과에서 몇 가지 이상이 발견되었다. 특히 대장암의 초기 증상으로 의심되는 소견이 나왔고 불안한 마음으로 여러 병원에서 반복적으로 검사를 받았지만 결국 그 결과는 거짓으로 판명되었다. 이경수 씨는 이러한 과잉 검사가 그동안 자신의 삶에 불안감을 끼쳤고 결국 그는 건강검진을 통해 진단받은 상태와 실제 건강 상태의 차이를 깨닫게 되었다. 이 경험은 많은 노년층에게 불필요한 검사와 치료가 어떻게 큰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각인되었다. 이경수 씨는 검사 후 몇 달 동안의 불안한 시간을 회상하며 과도한 검사와 치료가 어떻게 일상의 질을 떨어뜨렸는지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는 여전히 대장암을 포함한 여러 가지 질병의 위험이 있지만 그가 겪은 과잉 검진 경험을 통해 정확한 진단과 필요 없는 검사는 구분해야 한다는 중요성을 강조했다. 검사 후 불필요한 치료를 받으면서 그가 경험한 신체적 고통과 정신적 불안을 나누며 많은 이들에게 과잉 치료가 얼마나 큰 해를 끼칠 수 있는지를 경고했다. 이경수 씨는 이제 건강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새로운 철학을 갖게 되었다. 그는 건강을 지키는 것이 단지 검사를 받는 것이 아니라 몸의 신호를 잘 듣고 필요한 치료와 검사를 선별적으로 받는 것이라며 노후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새롭게 깨달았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그는 과잉 치료의 위험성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고 있으며 이제는 건강을 지키기 위한 실용적인 방법으로 생활습관 개선을 더 중요시하고 있다. 오미정 씨는 은퇴한 교사로 평생을 교육에 몸 바치다 70세가 넘어 노후를 조용히 보내고 있었다. 건강에 유독 관심이 많았던 그녀는 해마다 종합건강검진을 빠뜨리지 않았고 병원에서도 모범 환자라 불릴 만큼 성실히 진료를 받았다. 그러나 얼마 전 평소처럼 받은 혈액 검사에서 이상 수치가 발견되면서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다. 의사는 추가 검사를 권했고 오미정 씨는 불안한 마음에 곧장 여러 병원을 오가며 정밀 검사를 받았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큰 문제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은 순탄치 않았다. 조직 검사로 인해 검사 부위에 감염이 생겼고 치료를 위해 강력한 항생제를 투여받게 되었다. 이 항생제는 그녀의 장내 미생물 균형을 무너뜨렸고 결과적으로 소화장애와 장기간의 고통을 초래했다. 검사 때문에 아프게 됐다는 게 참 씁쓸했어요. 그녀는 담담히 말했다. 검사가 건강을 지켜주기는커녕 오히려 일상생활을 무너뜨리는 결과를 낳은 것이다. 의학계에선 이러한 사례를 과잉 진단과 과잉 치료라고 부른다. 특히 고령층에게는 그 위험이 더욱 높아진다. 노화로 인해 자연스럽게 변하는 신체 수치들을 젊은 기준으로 판단하게 되면 오히려 병이 아닌 것을 병으로 오인하게 되는 것이다. 오미정 씨의 사례는 많은 이들에게 건강검진이 만능이 아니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다. 이제는 의사의 권유도 무작정 받아들이기보다는 내 나이와 건강 상태에 맞는 검사가 무엇인지 충분히 검토할 필요가 있다. 검진은 예방의 수단이어야 하지 고통의 시작이 되어선 안 된다. 그녀는 이제는 건강검진보다 일상 속 습관이 더 중요하다고 느껴요라며 삶의 질을 지키는 진짜 건강관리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그렇다면 70세 이후의 삶에서 정말 필요한 검사는 무엇일까? 모든 검사를 줄여야 한다는 말이 아니다. 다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검사만을 선별해 받고 나에게 맞는 건강 기준을 찾아가는 것이 진정한 예방이며 회복이다. 첫 번째는 혈압 측정이다. 고혈압은 조용히 다가오며 어느 날 갑자기 심장마비나 중풍 같은 치명적인 결과를 부를 수 있다. 박진수 씨는 매일 아침 스스로 혈압을 측정하며 그 수치를 기록해두는 습관을 들였다.
두 번째는 당뇨병 검사이다. 당뇨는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하고 노년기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킬 수 있다. 김태준 씨는 당뇨를 조기에 발견해 약물 없이 걷기와 식단 조절만으로 상태를 호전시킨 사례다. 그는 당뇨 덕분에 더 건강한 생활을 하게 됐다고 말했다. 예방은 치료보다 강력한 무기라는 사실을 몸소 보여준 것이다. 세 번째는 골밀도 검사이다. 폐경 이후의 여성이나 고령 남성은 골다공증 위험이 크다. 오미정 씨는 67세에 골다공증 판정을 받은 뒤 칼슘과 비타민 D를 꾸준히 복용하며 매일 계단 오르기를 실천한 결과 78세가 된 지금도 혼자 장을 보고 산책을 즐기고 있다. 뼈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건강의 기둥이에요 라는 그녀의 말은 깊은 울림을 준다. 네 번째는 청력과 시력 검사이다. 나이가 들수록 감각기관이 무뎌지는데 이를 방치하면 사회적 고립이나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 이경수 씨는 보청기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가족들과의 소통이 회복되었고 표정에도 생기가 돌았다. 보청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된 것이다. 다섯 번째는 우울증 선별검사다. 특히 배우자의 사별이나 자녀의 독립 등으로 인한 심리적 외로움은 노년기의 흔한 현상이다. 김서윤 씨는 우울감을 단순한 기분 변화로 넘기지 않고 전문 검진을 통해 치료를 받으며 내 마음의 감기를 알아차릴 줄 아는 것도 용기라 말했다. 이러한 정서적 회복이 건강의 기본이 되어야 한다. 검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일상이다. 정해진 루틴, 안정된 식사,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이야말로 검사보다 강한 약이 된다. 오미정 씨는 매일 저녁 따뜻한 우유를 마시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한 뒤 클래식 음악을 들으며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들였다. 약 없이 잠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박진수 씨 역시 이제는 검진보다 매일 아침 걷기 운동을 통해 몸의 상태를 체크한다. 혈압이 높을 땐 쉬어가고 몸이 가벼운 날은 조금 더 걸으며 체력을 다진다. 그는 내 다리가 나를 치료하는 최고의 약이라며 몸의 신호를 귀 기울여 듣는 법을 익혔다. 김태준 씨는 식단 관리에 집중하고 있다. 예전엔 고기 위주였지만 이제는 두부, 생선, 계란처럼 소화가 쉬운 단백질을 중심으로 식단을 재편했다. 씹기 편하고 소화도 잘 되니 몸이 확실히 다르다고 말한다. 나이가 들수록 씹는 힘과 소화력이 약해지기에 입에 맞는 음식보다는 몸에 맞는 음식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수분 섭취도 무시할 수 없다.
이경수 씨는 하루 3번 알람을 맞춰 물을 마신다. 목이 마르기 전에 마시는 물이 진짜 보약이라는 그의 말처럼 탈수는 고령자의 건강을 위협하는 중요한 변수다. 그리고 또 하나 모든 노년기 건강관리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있다. 바로 목적 있는 삶이다. 김서윤 씨는 매주 한 번 근처 초등학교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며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준다. 내가 아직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게 참 고맙죠. 그 말은 곧 건강의 이유이자 삶의 동력이기도 하다. 이처럼 단순한 루틴과 사회적 연결, 그리고 긍정적인 활동은 고령자의 건강에 상상 이상의 힘을 불어넣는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점은 모든 검사를 다 받는다고 건강이 지켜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오히려 불필요한 검사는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으며 삶의 즐거움까지 빼앗을 수 있다. 박진수 씨는 작년만 해도 검진에 수백만 원을 썼는데 결국 아무 문제도 없었다며 씁쓸해했다. 그 돈이면 가족들과 해외여행이라도 다녀오는 게 낫지 않았을까 하는 후회가 컸다. 경제적인 부담도 무시할 수 없다. 검진, 약물, 치료는 시간이 지나면서 쌓이고 어느 순간엔 큰 재정적 압박이 되어 돌아온다. 김태준 씨는 이렇게 말했다. 건강 지키려다 생활의 여유를 잃었다면 그건 진짜 건강이 아니지요. 진정한 건강이란 몸과 마음의 균형이 잡힌 상태이며 일상을 살아가는 힘이 있는 상태다. 이제 우리는 건강검진을 재정의해야 한다. 단순히 수치를 보고 판단하는 시대는 지났다. 자신의 체질, 가족력, 생활 방식에 따라 맞춤형 검진을 선택하고 무엇보다 검진에 대한 자기 결정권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의료진과의 충분한 소통, 필요성과 위험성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동반되어야 한다. 검진은 선택이고 도구이지 인생의 지표가 아니다. 그것을 맹신하는 순간 우리는 오히려 건강과 멀어질 수 있다. 삶의 마지막까지 자신의 삶을 지키고자 한다면 반드시 필요한 검사와 필요 없는 검사를 구별할 줄 알아야 한다. 그것이 바로 노후의 지혜이고 진짜 건강을 향한 첫걸음이다.